안녕하세요. 주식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2020년 8월 5일 수요일입니다. 그럼 오늘의 테마주와 주요 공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테마 종목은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 디에이테크놀로지, 종근당바이오 등 상한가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한미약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시초가 갭상승을 떠서 29.91%의 갭상승을 떴습니다. 전일 고가를 갱신을 했고 상한가는 종가 29.87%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52주 신고가와 52주 최고종가를 갱신을 했고요. 전일 대비 거래량은 200% 돌파를 하였습니다. 관련 테마로는 아이진, 그 다음에 유한양행, 녹십자 등이 있습니다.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1조 원 그 기술 수출 때문에 장 열리자마자 상한가로 도달한 종목인데요. 한미약품이 이제 1조 원 규모의 신약 기술 수출에 성공했다는 소식에 개장 직후 상한가를 이제 기록했던 종목입니다. 지난 4일 한미약품은 미국에 본사를 둔 다국적 제약사 MSD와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바이오 신약 치료 후보 물질인 아고니스트 기술 수출 계약서를 체결한 걸로 인해서 상한가로 올라갔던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보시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한미사이언스고요. 이제 단기과열 종목으로 이제 3거래일 단일가 매매가 지정이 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초가는 28.1% 이제 갭상승을 떴고요. 전일 고가를 갱신을 했고, 상한가는 종가 29.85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52주 신고가와 그 다음에 52주 최고종가를 갱신을 하였습니다. 관련 테마로는 녹십자 홀딩스가 있습니다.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한미약품의 이제 그 지주사인데, 이제 한미약품이 이제 1조 원대 이제 기술 수출 때문에 이제 상한가를 이제 찍었다는 어떤 그런 부분 때문에 지주사인 한미사이언스 덩달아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보여집니다. 다음 종목 보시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디에이테크놀로지 종목이고요. 전일 고가를 갱신을 했고 상한가는 종가 29.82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3.6% 돌파를 했고 120봉 최고 거래량을 돌파를 했으며 골든크로스가 발생을 했습니다. 관련 테마로는 SK이노베이션과 하이비전 시스템이 있습니다. 디에이테크놀로지가 이제 2차전지 설비하는 업체인데 장폭 셀 stacking을 이제 개발했다는 그 소식 때문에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원래 디에이테크놀로지가 이제 그 배터리 관련된 전지 설비 업체인데 장폭 셀 stacking 설비 개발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주목을 받은 종목이고요. Stacking은 양극재, 그다음에 음극재, 분리막이 합쳐진 개별 셀을 층층이 쌓는 방식으로 셀 수십 개를 이제 쌓아 올려 이제 하나의 배터리를 완성하는데 그 stacking을 개발한 부분으로 인해서 상한가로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다음을 보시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종근당 바이오입니다. 시초가 갭상승 6.5%에서 시초가 갭상승 떴고 전일 고가를 갱신을 했고 상한가는 고가 29.87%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50주 신고가와 최고 종가를 갱신을 했고 전일 대비 거래량은 200%를 돌파를 하였습니다. 관련 테마로는 제노포커스와 이연제약이 있습니다. 종근당바이오 같은 경우는 어저께도 상한가로 올라갔던 종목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나파모스타트라는 코로나19 완치 소식에 처음에 이제 그 강세를 보였던 종목입니다. 급성 췌장염 치료제인 나파모스타트의 코로나19 임상치료 소식에 이제 종근당 계열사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급등을 이제 보였었는데요. 어제랑 이제 오늘 해서 이제 이틀 연속 주가 상승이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19 치료제 개발 기대감이 더해진 결과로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보여집니다.
종근당 바이오와 어저께 이제 올라갔던 종근당도 있었는데, 종근당이 이제 국내에서 판매업체 중 유일하게 코로나19 치료제로 나파모스타트를 개발을 하고 임상실험에 이상을 승인받은 유일한 업체입니다. 지난 6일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나파모스타트 제네릭 복제의약품을 나파벨탄의 코로나19 임상 이상을 승인한 기사도 나와 있습니다. 종근당 바이오가 뜨면서 이제 종근당 계열사들이 이제 다 하나씩 다 강세를 보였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종근당도 최고 22만 5천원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거는 이제 종근당 계열사인 종근당 바이오는 상한가를 도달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종근당 홀딩스입니다. 종근당 홀딩스가 이제 종근당의 이제 지주회사인데, 종근당 홀딩스도 최고 15만 2,500원까지 이제 올랐다가 떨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금일 테마주 관련주는 삼성 갤럭시 부품 관련주와 임대차 3법 관련주가 올라와 있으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매일 관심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시간에 상승됐던 종목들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어제 시간에 상승으로 올라왔던 종목들이 오늘 이제 반영을 한 내용인데요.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안타증권 같은 경우도 이제 어제 시간의 상승이 올라갔던 종목인데, 코스피 연고점 돌파에 이제 증권주가 이제 강세가 됐기 때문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증권주다 보니 유안타증권, 삼성증권, 메리츠증권, 미래에셋대우, 유진투자증권 등 다양한 증권주가 어저께 시간의 상승으로 올라왔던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며, DNT 같은 경우는 150억 규모의 제3자 배정 유상 증자 결정 소식에 어저께 시간의 상승으로 올라갔던 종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관심 테마로는 아까 제가 테마주 관련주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것처럼 임대차 3법 관련주로는 S1, HDC, 해성산업, 한샘, 현대리바트, 동화기업, 한솔홈데코, NX, 지향홀딩스 등이 있으며 삼성 갤럭시 부품 관련주로는 삼성 SDI, MC넥스, 드림텍, 세경하이테크, BHCC 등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금주 관심 테마와 최근 관심 테마들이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까 많은 이용 바랍니다. 금일 주요 공시 보시겠습니다. 금일 주요 공시는 5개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솔브레인 홀딩스라는 회사는 기준가 산정에 관련된 안내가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회사 분할, 인적 분할 관련된 내용들인데 기준가 산정 등에 관한 안내 내용으로 솔브레인 홀딩스라는 회사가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유로는 회사 분할, 인적 분할로 나와 있네요. 그리고 솔브레인 주식회사는 기준가 산정 등에 관한 안내인데 재상장 관련된 내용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것도 재상장 관련된 걸로 기준가 산정 등에 관한 안내로 솔브레인이라는 종목이 올라와 있습니다. 주식회사 이루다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으로 기준가 상정 등에 관한 안내로 올라와 있습니다. 적용일은 2020년 8월 6일 내일입니다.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 인베스트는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는 써있네요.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 인베스트먼트 리미티드는 개선 계획 이행 내역서를 제출한 내용들에 관련돼서 해당 내용의 이제 주요 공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상승 종목 같은 경우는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 디에이테크놀로지, 종근당바이오 등 금일 상한가로 올라갔던 종목들이 상위에 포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락 종목 같은 경우는 코스바이오, 우리들제약, 그 다음에 스펙주인 하나금융 13호 스펙 등 다양한 종목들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 급등 종목 같은 경우는 SK6 스펙주, 스펙이 많네요. 상상인 이안재 2호 스펙, 유안타제 4호 스펙, 그 다음에 미래테크놀로지 등 다양한 거래량 급증 종목들이 있는데, 여러가지 이런 스펙주 거래량은 별로 그렇게 큰 부각이 되는 부분은 아니고, 인스코비하고 그 다음에 디에이테크놀로지, 쌍방울 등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나와 있습니다. 쌍방울, 디에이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인스코비, 광림 등이 나와 있습니다. 투자주의 같은 경우는 동신건설, 그 다음에 웰크론 한텍, 넥스타이, 캐몬, 이노메트리, 코디엠이 있습니다. 투자 경고 종목으로는 바이오스마트, 수젠텍, 엑세스바이오, 유니온 등 기타 투자 경고 종목들이 지정일과 함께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투자 유형 종목은 변동사항이 없네요. 단기갈 종목 같은 경우도 변동사항이 따로 없습니다. 우리들 제약이랑 한미사이언스 두 가지가 단기갈 종목으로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 정지 목록으로는 유바이오로직스가 투자 경고 및 위험으로 8월 5일에 지정이 된 거래 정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리 종목은 크게 뭐 변동사항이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신규 상장 같은 경우도 미래에셋, 맵스리츠, 이지스, 레지던스리츠, 와이팜 등 신규 상장 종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미래에셋 맵스리츠와 이지스 레지던스리츠는 오늘 8월 5일날 상장된 신규 상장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장 폐지 종목도 뭐 변동사항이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하고 알찬 주식 정보를 영상을 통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